어제 새벽 네 시에 잤거든요. 너무 피곤해. 안 들어가네. 제가 요즘 단점을 찾았는데 이쪽이가 너무 좁은 것 같아요. 뭔가 여기가 좁은 것 같아요. 딴 건 다 괜찮은데 그게 뭔가 다 몸소 느낀 단점이랄까? 이게 좀 더 넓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이걸 이렇게 좀 더 뒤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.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쓰니까. 음, 그렇습니다. 출근을 해볼까요? 지금 차가 누가 갑자기 주차를 하고 있어. 요즘 프라푸치노가 좋아서 계속 프라푸치노만 먹고 있어요. 프리퀀시 다섯 개인가? 네 개인가? 남았는데 그 뭐야 비옷은 품절도 뜨더라고. 너무해. 칠월까지 해놓고. 아침에 일어나면 기지개부터 켜고 시작하거든요. 그거 우리 사람이 배워야 하는 거예요. 저희는 아침에 눈 뜨면 허겁지겁 준비하고 오기 바쁘잖아요. 잠깐 시간 내서 기지개 한번 펴고 하루를 시작하면 그날 하루의 온도가 다를 거예요. 나도 맨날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아침에는 까먹고 점심에, 점심쯤? 이제 그때 이제 밥 먹고 딱 여유 생기니까 그때쯤 해. 채토미, 채토미, <laughs> 채토미. 아이쿠, 낸나하고 있었죠? 응? 낸나하고 있었죠? 응, 낸내 했죠? 엄마, 엄마, 어구, 어구, 어구. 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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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 어구, 잘했죠, 또 잘했죠. 엄마 손 씻고 올게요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어이구, 하이파이브. 엄마 손 씻고 올게. 왜 안 나왔어, 오늘? 어? 왜 마중 안 나왔어? 나 맨날 이렇게 딱 안겨서 자요, 우리 토미. 아이고, 이뻐.
아, 피곤해. 아이고, 귀여워. 엄마 좋아? 엄마 뽀뽀. 까르마? 여기에 가누다 베개도 같이 있다고 해가지고 편하다. 이거랑 이거랑 진짜 고민하다가 얘를 하기로 했어요. 이게 좀 더 받쳐주는 느낌이고 이건 좀 더 포근한 느낌이에요. 근데 이제 거북목이나 일자목은 저게 더 좋다고 하는데 뭐 그런 이상 증상 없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더 무난하게 괜찮다고 하네요. 점심 안 먹고 수덕을 왔습니다. 차 타면 햇빛 너무 많이 나서 이렇게 팔토시 껴야 해. 안 그러면 다 탄답니다. 너무 덥다. 좀 일찍 도착했어요. 차 탈 땐 불편한 신발 신고 지하철 탈 땐 편한 신발 신고.
거기서 할만하고 나왔어. 나왔는데
음.
드디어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프리퀀시 다 모아서 이제 증정품 예약할 건데 지금 파우치 블랙이랑 아이보리 중에서 뭐 할지 고민이에요. 판초는 벌써 다 품절돼가지고 없더라고요. 이거예요. 같이 언박싱까지 해볼게요. 짜잔! 너무 예쁘다. 진짜 블랙이랑 화이트랑 마지막까지 <laughs> 고민하다가 그래도 오늘 그냥 같이 언박싱 하려고 화이트로 받았어요. 차라리 하나라도 없으면은 그냥 더 결정이 쉬웠을 텐데 둘 다 있더라고요. 여기 이 매장에 두 개 다 있어가지고 계속 고민하다가. 근데 여름에는 흰색이 시원해 보일 것 같아서 하얀색으로 데리고 왔어요. 이거 스트랩 달아가지고 크로스로 매도 괜찮을 것 같아. 너무 예쁜데? 이렇게 줬어요. 이거 생각보다 수납도 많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이거 <laughs> 하나 받으려고 음료를 그냥 계속 사 먹는 거는 좀 돈 낭비인 것 같고요. 저는 기프티콘이 있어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받은 거거든요. 그냥 뭔가 내돈내산에서 열일곱 잔 음료를 먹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그냥 제 기준엔 그렇습니다. 뭔가 초록초록해서 음료랑 잘 어울린다. 마지막 음료까지 완벽했어.
이거 씌워서 주네.
오, 맛있겠다. 어. 짠! 이렇게 선물 받은 와인이 있어서 마라탕 시켜서 먹을 거예요. 선생님 왜 꼬리 흔들고 있어? 맛있겠다. 갑자기 마라탕이 너무 땡겼어. 엄마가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. <laughs> 이거 토미 아이스크림 만들어주려고 사놨거든요. 지금 여름 돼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렇게 우유 만들어서 통에 넣어주면 끝이에요. 아이고, 무아지경이다. 맛있어? 아이고, 시원하지. 그냥 곱창 먹고 올 거라서 간단하게 티에 치마 이렇게 입어줬어요. 갔다 올게요. 토미야, 아이 귀여워.
카메라 각도가 난 안 찍는다. <laughs> 카메라 각도만 보면 맨날.
차가 지하 이 층에 있어요. <laughs> 짠! 여기 왔어요. 어디 앉아?
여기 앉아 그냥.
어? 내 것도 해줘.
거기 너 뽑아 빨리. 여기 방송 있다. 아니요, 저기 여기.
아니요, 여기 앉을 거예요.
공주야, 몇 개 한 거?
네?
몇 인분 드려?
아, 곱창구이. 이거 아니에요?
삼 인분 시켜. 삼 인분 주세요.
네, 네, 네.
이 알아 여기.
알아? 와봤어? 뭔가 깨끗하진 않네. 아, 맞다. 이거 이너백 샀어요. 뭔가 물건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샀는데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양념은 언제 넣어?
곱창 찍는 거야?
네. <laughs> 전구지 투어. 잘했어요? <laughs> 적응했어요? 은잖아. 음, 내가 나왔어요. 깎아줄까요? 깎아줄까? 깎아 먹으러 가. 깎아 먹으러 가자.
까까 어디 있대 임마 까까가.
깎아 없어? 푸푸 먹으면 되지. 푸푸 꺼 먹으면 되지. 푸푸
케이티 경기 보러 갈래? 티비로.
짠! 우리 토미 오랜만에 옷 입었어. 어때요? 어때요? 옷 입으면 진짜 귀여운데 잘 안 입으려고 해. 귀여운 거 보여줄게요. 봐봐요. 우리 토미 귀여운 거 봐봐요. 토미 일로 오세요. <laughs> 아이 진짜 귀여운데 이거 잘 찍기가 어렵다. 이렇게 탁 옆에 안기거든요. 폴폴폴 와가지고 이렇게 딱 안겨요. 너무 귀엽죠? 빠질 수 없는 언박싱이에요. 짠! 음, 그레이스유에서 여름 옷을 샀거든요. <laughs> 냄새가 아니지, 먹을 게 아니지. 처음 구매해보는 브랜드여가지고 일단 종류별로 샀거든요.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다 예쁘죠? 검정색은 탑이 많아서 탑은 따로 안, 구매 안 뭐 가디건만 구매했어요. 이게 되게 시원한 재질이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조조랑 조이가 되게 여기서 유명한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어떤 게 더 나을지 몰라서 두 종류 각각 사봤는데 제가 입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저희 강아지가 언박싱할 때 옆에서 딱 지켜주는데 너무 피곤한가 봐요. 안녕.